여러분, 오늘도 잇테이크투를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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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끝났어. 어머, 꽃 예쁘다. 꽃이 예쁘다. 아, 그 꼬치 전문점 가가지고 먹고 싶은 꼬치. 근데 꼬치 전문점은 너무 비싸가지고 꼬치 전문점 가기가 진짜
아니, 꽃 이야기하다가 꼬치 전문점 나오는 거 맞아?
잘못된 이유를 찾아봐.
아니야.
Come on, Cody.
나 노래 진짜 잘해.
하나, 둘, 셋, 넷.
You can't pay the bills with singing.
하, <laughs> 부르라 못하겠어.
또 멍석 깔아주니까 못하겠지, 또.
못해, 못해. 내가 놀릴래.
Oh, is this thing still here?
어, 오.
어, 나 탈래.
어?
와우! 아, <laughs> 진짜 죽여버려.
어?
비켜! 아씨. 아니, 이 많은 거에서 왜 굳이 그걸 탄다는 거야? 냥냐냥냐냥냐. 아, 비켜!
<laughs> 어, 뭐야?
아, 노래를 불러야 돼? 야야야야.
어우, 야, 성공했는데?
<laughs> 재수 없는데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이건 뭐야? 야, 야, 저기 마이크 있다.
말을 좀.
너 노래 불러라.
어디, 어디. 뒤졌다.
노래, 노래.
다 귀를 찢어주지.
응. 여기 있으면 뭐가 되지 않을까? 어? 오잉!
오잉. 어, 재밌겠다. 나는 어떻게 가?
잠깐만.
나도 가야 되는 거잖아.
어어. 아, 그러네. 너도 올 수 있네.
어. 어디를?
<laughs> 저승으로.
저세기를? <laughs>
왜 죽는 거야?
아니, 여기서 써.
어느 부분이 죽는 부분이야?
아니, 여기서 쏘면 되잖아, 심지어.
같이 넘어갔어도 됐겠다, 야.
그니까. 넌 왜 혼자 간 거야? 나 진짜 의리 없다. 게임 그렇게 혼자.
아휴. 오. 도대체 뭘 따라하는 거야?
<laughs> 저 삐걱삐걱거리는 소리.
어, 야, 조용히 해. 아, 근데 이거 배경음이랑 맞춰서 노래하는구나, 제가.
와우. 어, 그렇네.
그지? 오.
하, 하.
노래다라당. 조용히 해봐. 너 내려와봐. 내려와봐. 자, 미, 레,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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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라, 미, 솔, 솔,
방금 솔 아니야? 솔솔, 솔솔이라고.
미, 레, 도, 레, 미. 어딨어, 나? 이쪽이야? 아, 반대로 안 되네.
어,
어?
뭐야.
씨. 잠깐만, 어떻게 해야 돼? 오케이, 오케이. 나 집중해. 나 집중해. 나 안 죽어, 절대. 넌 할 수 있어.
지금 안 죽을 것 같아.
어, 그렇네. <laughs> 죽는 게 아니구나.
<laughs> 이제 죽을 것 같은데?
그치?
어.
자, 가자. 위로, 위로. 더, 잠깐만. 자, 와. 야, 여기 한 번에 통과했으면 진짜
Don't even worry about it.
파란색을 돌려야지.
어.
빠가색을.
빠가야?
아, 잠깐만. 자, 아씨.
아, 정말. 아, 아, 좀 더 도망가면 안 돼?
아, 파란색 별로 가다가.
안 되는 거야, 이게?
높으니까 다 된다고 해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, 괜찮아.
아, 안 돼, 가야지. 조금씩 가, 앞으로.
아, 짜증.
조금씩 가, 앞으로.
가고 있잖아.
너 짜증 한 번만 더 내면 나 게임 끈다.
부시던지.
<laughs>
진짜 무서운 줄 알아, 내가. 자, 와. 어디 한번. 올 수 있으면 와봐. 와보라고. 올라와보라고.
야, 말 안 들으면 때린다.
쳐봐, 쳐봐. 야, 무서워, 내가? 야, 쳐봐. 야, 야.
어떡하지, 저거?